예, 오늘은 이샘나무 삽목을 위해서 가는 길에 잠시 고창 고인돌 휴게소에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소입니다. 에스케이 주유소와 지에스 충전소가 있습니다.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코로나 여파인지 몰라도 어, 한산하게 에, 고창 휴게소 비어 있습니다. 여기는 고창 휴게소인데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없습니다. 코로나 영향 때문인지 여행도 자제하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고요. 편의점에 또는 휴게소 식당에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해물, 주먹밥 해물 라면 정식을 시켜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밥 해물라면 정식인데요. 어, 해물라면도 굉장히 맛있게 보이고 여기에 곁들이는 주먹밥도 어, 괜찮죠. 고인돌 휴게소에 잠시 들려서 어, 주먹밥 해물라면을 먹고 어, 잠시 둘러봤는데요. 사람들이 거의 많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제 다시 갈 길을 가기 위해서 차에서 먹으려고 강정을 구입해서 이제 갈 길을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